자, 문제 분석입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이 중심이 O인 원 모양의 종이를 원 위에 점 P가 원의 중심 O와 겹치도록 반복하여 접으면 접은 선에 의해 원 O의 내부에 새로운 도형이 만들어진다. 처음 원의 넓이와 새로 만들어진 도형의 넓이의 비는 그랬습니다. 자, 처음 원은요, 반지름을 이 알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왜냐하면 요거 접었을 때 이 길이, 이 길이 같으니까 요 길이가 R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도형에서 요 반지름도 R로 보시면 되겠죠. 그러면 최초의 원래 이 도형은 이 알짜리니까 파이 반지름의 제곱, 이 알의 제곱, 이게 전체 원의 넓이여서 사 알제곱 파이, 자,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. 근데 여기 생긴 원은 반지름이 R짜리니까 파이 반지름의 제곱, 그죠? 그래서 R제곱 파이가 되겠죠. 그러면 몇 대 몇? 사 대 일이 되겠죠. 사 알제곱 파이 대 R제곱 파이니까 나누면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 사 대 일이 되겠죠. 그죠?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.